이사야 2장 12절에서 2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대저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우상과 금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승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멋진 날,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반면 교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된 일과 실패를 거울 삼아서 나의 가르침으로 삼는다는 말인데요. 오늘 유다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요. 왜 심판을 받았을까요? 신실하던 성읍이 왜 심판을 받았을까요?
하나님 뜻에
어제 말씀대로,
불순종했다고요.
예, 어제 말씀 기억해 보셔요.
불순종했다고.
예?
불순종했냐고.
그들의 생활에 동방 풍속이 가득하고 블레셋 사람같이 점을 치고 이방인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즉 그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풍속을
무슨
따르고 우상을 섬기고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고 그들을 인도해 주셔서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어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가나안 땅에 정착했다 했으면은 이제 하나님은 끝난 걸까요?
아니요.
어때요?
아니죠.
가나안 땅 인도했으니까 그 하나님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의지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는 누구? 그 가나안 사람들의 풍속을 따라 사는 거야. 어떤 풍속? 농사를 지을 줄 모르니까 그들이 하는 대로 하는데, 그들이 농사를 지을 때 그냥 짓는 것이 아니라 바알이라는 신을 섬기며, 왜 바알은 농사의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알을 기쁘게 한다면서 뭐 제사 지내고 뭐 요상하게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대로 하니까 어떻게, 야, 저대로 농사 지을 줄 모르니까, 그죠? 이스라엘 농사 지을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야, 농사 지으려면 저렇게 하는가 봐, 저렇게 해야 되는가 봐 하고 어다가 그들의 하는 풍속을 따르고, 또 야, 금년에 농사 잘 될 건지 안 될 건지 한번 길흉화복을 따져보기 위해서 뭐 블레셋 사람들과 같이 점을 치고, 나라가 안정을 얻게 하여서 주변의 강대국들과 어떻게 언약을 맺고 이리저리 맺다 보니까 어떻게 그들의 삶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풍속 따르고 우상을 섬기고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른 그 무엇을 믿고 의지하는 거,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질투하신다고요? 싫어하신다고요? 왜? 그것을 믿고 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을 믿고 잘 되면 하나님보다 더 잘 되면 뭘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보다 못한 없는 가짜 신들, 아무것도 아닌 것을 믿고 따른다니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자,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신원의 날이 되겠지만은 믿지 않는 자에게는 어떤 날이 될까? 이 날은요? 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표현. 예전에 6.25 때, 예? 여기를 보세요. 6.25 때에 낮에는 누가? 국군이. 밤에는
밤에는
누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는 그랬던 것이 이제 어떻게 다 물러내고 이제는 회복이 됐어요. 수복이 됐어요. 그러면 그 전에 공산군이 있을 때는 어떻게 득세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국군이 왔다라는 이 말에 어떻게 될까요? 어둠 속에 저 굴 속에 숨어서 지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해방이다. 기뻐하고 즐거웠지만은 그러나 어떻게 공산으로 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낮에는 춥고 밤에는 낮에
그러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것 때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초를 당했던 사람들은 이날은 구원의 날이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날은 심판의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사람에 임할까? 12절 말씀을 보면은요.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에게 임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에게 임한다고 했는데요. 이와 비슷한, 그러니까 이 교만하다, 거만하다, 자고하다는 이 말은요, 모두가 비슷한 말이에요. 비슷한 말을 세 번이나 반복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분명하니까.
분명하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말씀, 이와 같은 비슷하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어떻게 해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그죠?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씀 어떻게 해요? 비슷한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신 이유가 뭘까요?
확실하게
확실하다는 거예요.
분명하고 확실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에게 어떻게 그들을 심판하신다 했는데, 높다고 난 높다고 자랑, 그렇게 거만하고 교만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분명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세상에 높다고 자랑하는 모든 것들이 임합니다. 그 어느 것도 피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레바논의 백향목과 바산의 상수리 나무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뭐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요, 레바논의 백향목은 어디에 썼을까요?
만든 데 생각했는데.
예?
뭐 만든 데 생각해.
그래, 어디에 무엇을 만들었을까? 생각나는 게 있다면은
성전.
성전 건축할 때인가?
성전 건축할 때
뭐라고 쓴다고 했어.
솔로몬.
솔로몬의 어디요?
아,
레바논 백향목을 구해가지고 지었어요.
응.
또 왕궁을 지을 때도 이 백향목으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이 백향목은 어때요? 아주
화려.
좋은 나라.
예. 또 바산의 상수리 나무는 견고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성벽을 만들기도 하고 또 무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자랑하는 모든 것들, 뽐내는 모든 것들, 바산의 높은 산, 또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들, 높은 망대, 모든 견고한 성벽들, 다시스의 배들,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들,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하고 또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
자랑하고 싶어하고, 나 이거 가졌다, 이것으로 뭐 했다, 자랑할 만한 모든 것들.
거만한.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교만하고 높은 것들, 하나님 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 그것도요, 어떻다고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습니다. 오직 영광을 받으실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이 가졌다 한들 얼마나 가졌을까요? 네. 우리가 아무리 높다 한들 얼마나 높아질까요? 사실 우리가 아무리 높다 높다 해도요, 이 지구상 이곳밖에 못 높지. 여러분, 우주를 펼쳐놓고 보면은요, 지구는 얼마만 할까요? 우리가 볼 때는 여기가 뭐 넓어 보고 넓고 크고 하지만은 구례 땅 넓잖아요. 그런데 순천에 나가, 여러분, 구례 땅 누가 우스갯소리로 그러더라고요. 여기에서 몇천 평, 몇만 평, 몇천 평 가졌다 해서 그 땅 얼마일까요? 여러분, 서울 올라가면 12평짜리가요, 그 얼마인지 알아요? 10억이 넘어요. 한 평에 1억이 넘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잘 크고 높고 좋은 것 자랑한다 한들 그 모든 것들 어떨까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 우리는 그것을 얻으려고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하잖아요. 그거 얻기 위해서 어떻게 아둥바둥 사는 거 있잖아요.
죽을지 모르고.
그래, 죽을 줄 모르고.
<laughs> 다
그래, 모으면 뭐 할 거야? 모은다고 다 쓰고 가나요? 어때요? 다 쓰고 가요?
나는 다 내려놓고 왔어.
하나도 쓰지 못하고. 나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우리 권사님도 이제는 모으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쓰면 쓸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고 썼으면 좋겠는데 더해. 누굴 위해서?
어제 그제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말 안 들어봤어.
그러니까 그거 뭐 그리 아껴가지고 뭐 할 건데. 아끼다가 똥 돼버리지. 아끼고 남겼다가 하면 자식들은 좋을 줄 알지. 자식들은 그거 한 푼 부모님 남겨둔 거 한 푼 두 푼 더 얻으려고 자식들 간에 서로 원수가 돼버리지.
뺏어가려고 눈이 핑.
저는 우리 어머니, 우리 부모님 돌아가실 때 감사한 것이 많이 안 남겨주니까 감사하다. 싸울 게 있어야 싸우지.
그러니까 싸울 게 없으니까 형제가 그냥 왜 그냥 지내는 거예요. 조금 더 재산이 있었으면은 어쨌을까. 그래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 하나님 심판에서 벗어날 자, 피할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임할 때에 사람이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것, 그토록 가지려고 그렇게 소원하고 바라바라 해가지고 얻은 그것이 나의 모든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어때요? 나를 과연 지켜줄까요? 조금 편하게 할 수 있고 조금 기분 좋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 외에는 믿고 의지할 것이 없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솔직하게 내가 나를 지켜줄 것 같아요? 못 지켜줘요. 하다가 넘어져 버리죠. 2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라는, 우리 숨 끊어지면은, 예? 숨 끊어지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므로 어떻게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내가 뭐 많이 좀 더 가지고 있다고 해서 자랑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없다고 해서 뭐 조금 불편할 뿐이야. 조금 힘들 뿐이에요. 그거 가지고.
아주 없는 사람들은 많이 불편하죠.
예?
아주 없는 사람들은 아파갖고 있어봐.
그래.
불편하고 돈 그럼 구해갖고 병원비 아니라고 정신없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너무, 그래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할 게 뭐냐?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그 하나님 의지할 때 함께 하신 은혜들이 얼마나 넘치는데. 우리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여러분들 인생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우리의 걸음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